자, 각각의 퍼스널 브랜딩에 있어서 목표치가 있죠. 저의 그런 목표에 그 부분이 생겼습니다. 자, 어떤 책을 읽고 목표가 생겼냐? 탁월한 사유의 시선을 읽고 정리를 해봤습니다. 목표에 대해서요. 자, 탁월한 사람이 돼야겠다는 것이죠. 자, 어떤 이 탁월한 사유의 시선에서의 탁월한 시선은요, 어떤 것을 제시를 할 줄 알아야 탁월한 시선을 갖췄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어떤 것을 제안할 수 있어야 하냐면은, A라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 A라는 사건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유사한 사건이 저녁 때도 일어날 수 있겠죠. 그 유사한 사건을, 저녁 때 일어나는 유사한 사건을 A-라고 했을 때 A와 A-의 관계 속에서 동일하지는 않지만 유사성이 있겠죠. 그 유사성을 알고 내일에 또 다른 A와 상관이 없는 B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 B 사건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시하는 이 B-라는 그 사건이 일어날 때 솔루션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을 제안하는 그 사람이 바로 탁월한 사유의 시선을 가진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독서 코치 새벽길에 그러한 저의 목표치 탁월함은요, 또 문제가 일어날 때 그 문제를 솔루션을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채널, 컨설팅을 해줄 수 있는 채널로 퀀텀 성장 목표치를 상향 조정하겠습니다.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겠습니까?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부와 행운을 이끄는 데 있어서 중요한 기운은요, 감정이라는 거였죠. 해빙에서 나왔죠. 감정을 항상 행복하고 평안한 기분을 유지할 수 있는지. 자, 그래서 어저께 제가 해빙을 언급한 그 이유가 지금 코로나19로 여러 가지 힘든 시기적으로 지치고 긴장되고 하는 부분, 하지만 우리가 통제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마음가짐이라는 것이죠. 누구의 마음가짐입니까? 우리 각자의 마음가짐인데요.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평안한 마음을 가진 상태에서 문제 해결이 빨리 될까요? 아니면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문제 해결이 빨리 될까요? 이 부분 또한 해빙의 작가 이소연 작가도 IMF 당시에 가족이 집에 파산이 됐는데 이 이소연 작가는 내공이 있어서 그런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엄청난 침착성을 가지고 해결을 했다고 합니다. 결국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 침착함이 그만큼 기운, 평안한 기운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자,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는요, 환경, 상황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사람을 만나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탁월한 사유의 시선, 그런 것 솔루션을 제시하기 위해서 어떠한 방법이 있겠습니까? 아무렇게나 생기지 않겠죠. 자, 그래서 탁월한 사유의 시선에서 이 저자가 순자의 권학, 학문을 권한다는 권학편에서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요, 솔루션과 문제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론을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요, 그러한 부분들이 생기려면, 즉 그러한 자질과 능력이 생기려면요, 흙을 쌓고 산을 만들면 무엇이 생길까요? 바람과 비가 생깁니다. 기압차에 의해서 바람과 비가 생기겠죠. 당연하겠죠. 자, 물을 쌓아서 연못을 만든다면 무엇이 생길까요? 네, 물고기가 생기겠죠. 배움과 인격의 성숙을 꾸준하게 하다 보면 자, 무엇이 생길까요? 바로 통찰력과 창의성과 이웃을 돕고자 하는 이웃과 평화롭게, 인류가 평화롭게 지낼 수 있는, 하고자 하는 그 마음가짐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당연하게 흙을 쌓고 산을 만들면 비와 바람이 불고 연못을 만들면 물고기가 생기는 것처럼 꾸준한 배움과 인격 성숙, 이웃들과 행복하게 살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은 바로 통찰력과 창의성과 이러한 부분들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자, 그 중에서도 당연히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독서가 필요하겠죠. 자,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또 유튜브 이웃님들께서는요, 같이 서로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 영상을 보시면요, 공감이 됐습니까? 도움이 좀 됐습니까? 자, 그럼 제가 다음에 어떤 멘트가 나갈 것 같습니까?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아하하하하.